우리 오늘은 듣기 제이 부분 같이 한번 공부해 볼게요. 듣기 제이 부분 유형 설명부터 해드리면 듣기 제이 부분은요. 별표 옆에 제시된 문장과 음, 별표 옆에 제시된 문장과 들려주는 녹음이 일치하면 체크 표시해 주시고요. 일치하지 않은 경우에는 X 표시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오늘은요, 유사 표현에 관련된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텐데, 우리 유사 표현에서는요, 거리와 관련된 표현을 주의해서 주, 들어주셔야 해요. 예를 들면 문제에서는요, 요 지점과 요 지점의 거리가 가깝다라고 등장했는데, 녹음에서는 가깝다라는 표현 대신에 방비엔이라는 옆쪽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어요. 어쨌든 간에 우리 옆쪽이면 멀다라고 하지는 않죠. 그렇기 때문에 답은 일치한다, 일치하지 않는다, 그쵸, 일치한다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문제 옆에 그 별표 옆에 제시된 단어가 그대로 들리진 않았지만 유사 표현을 사용했을 경우엔 답이 일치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유사 표현들 정리해 주셔야 하고요. 두 번째는요, 비슷한 발음을 주의해 주셔야 돼요. 방금 전에는 비슷한 표현이었다면 지금은 비슷한 발음을 주의해 주셔야 되는데, 예를 들면 녹음에서는요, 小王是我的老同学，同学 학우다라고 했는데 문제에 뭐라고 등장했어요? 他 아, 小王是我的同事. 우리 同学는 학우인데 同事는 뭐죠? 그죠? 같이 일하는 직장 동료를 의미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앞에 동자가 같다라고 해서 답이 일치가 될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는 둘은 다른 단어이기 때문에 답은 일치하지 않는다가 돼요. 이런 식으로 발음이 어? 비슷한 것 같았는데 그럼 일치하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세 번째는요, 시점 주의해 주셔야 돼요. 예를 들면 별표 옆에 제시된 문장은 완료했어요. 했다라고 등장했지만 녹음에서는요, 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등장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녹음에서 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했지만 문제에서는 했다, 완료했다 라고 끝났으면 답은 일치하는 거예요. 그죠? 일치하지 않는다라는 거기 때문에 문제에서, 질문에서 나와 있는 그런 시점들과 들려주는 내용이 시점상 맞는지 혹은 다른지 확인하셔서 역시나 이런 것들 주의하셔서 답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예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 예제가 두 번 등장할 동안 일 번부터 십 번에 있는 별표들을 먼저 해석해 주셔야 하는데요. 먼저 우리 해석해보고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별표 옆에 문장 보시면 医生认为妈妈的耳朵没问题。医生 의사는 认为는 뭐뭐라고 생각하다, 뭐뭐라고 느끼다, 뭐라고 생각해요? 妈妈的耳朵 엄마의 귀가 没问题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한대요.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이 무슨 내용을 여기서 여러분이 무슨 내용을 주의해서 들어주셔야겠어요. 그쵸? 의사가 엄마의 귀가 문제가 있다라고 했는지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는지 중점을 들어, 중점을 두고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例题一。最近妈妈一直说耳朵疼，我带她去医院，但是医生说她的耳朵没问题，不用吃药，多喝水就可以了。
医生认为妈妈的耳朵没问题。
最近妈妈一直说耳朵疼，我带她去医院，但是医生说她的耳朵没问题，不用吃药，多喝水就可以了。
医生认为妈妈的耳朵没问题。
자, 같이 한번 해석해 볼까요? 여러분 답 체크 먼저 하셨나요? 자, 그럼 여러분이 체크한 답이 맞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最近妈妈一直说耳朵疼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최근에 엄마가 계속 말하기를 뭐래요? 귀가 아프다라고 말을 했대요. 我带她去医院 내가 그녀를 데리고 뭐 했어요? 병원에 데려갔어요. 자, 그런데 但是医生说她的耳朵没问题 여기가 제일 중요하죠. 의사가 말하기를 뭐래요? 그녀의 귀에 문제가 없대요. 不用吃药 약 먹을 필요 없고요. 多喝水就可以了. 물을 많이 마시면 괜찮아질 거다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의사가 뭐래요? 说 말하기를 엄마의 귀가 문제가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일치한다라고 체크해 주시면 돼요. 한 문제 더 풀어볼게요. 이 번. 자, 역시나 지금 딱 보시면 뭐예요? 거리에 관련된 문제 나왔죠. 国家体育馆离这儿不远. 국가체육관은요, 离这儿 여기에서부터 뭐하지 않다, 不远 멀지 않다기 때문에 여러분은 체육관과 여기의 거리가 가까운지 먼지 중점, 중점을 두고 들어볼게요.
例题二。国家体育馆离这儿很近，看见前面那个路口了吗？你从那儿向右走一百米，就会看见一个黄色的大楼，那个楼就是。
国家体育馆离这儿不远。
国家体育馆离这儿很近，看见前面那个路口了吗？你从那儿向右走一百米，就会看见一个黄色的大楼，那个楼就是。
国家体育馆离这儿不远。
자, 첫 번째 여러분 바로 나왔는데 들으셨나요? 国家体育馆离这儿很近. 자, 우리 별표 옆에 제시된 문장과 거의 술어 부분 빼고 다 똑같아요. 그쵸? 그런데 不远 멀지 않다라고 등장했지만 여기선 뭐래요? 很近 가깝다. 즉 멀지 않은 거 가깝다는 일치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뒤쪽을 정확하게 못 들어도 앞에 한 문장만 정확하게 들었으면 우리 답이 그쵸? 일치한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 항상 우리 술어가 정확하게 등장하지 않고 유사 표현으로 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주의 깊게 들어서 다 마지막까지 정확하게 체크해 주셔야 해요. 우리 오늘은 일 번이랑 그리고 사 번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별표 옆에 내용부터 한번 해석해 보면 他家附近有条小河. 자, 他家 역시나 거리에 관련된 표현 나왔죠. 附近 근처에 有 있어요. 뭐가요? 작은 강 하나가 있대요. 그럼 여러분, 여러분 뭐 중점적으로 들어주셔야겠어요. 그쵸? 그의 집 근처에 강이 있는지 없는지 또는 강이 있기는 한데 먼지 가까운지 중점을 두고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试题一，在我家南边，离我家不远，有一条小河，河边有很多苹果树，还有一块草地。以前我经常去那儿玩儿。
他家附近有条小河。
在我家南边，离我家不远，有一条小河，河边有很多苹果树，还有一块草地。以前我经常去那儿玩儿。
他家附近有条小河。
자, 한번 같이 한번 해석해 볼까요? 在我家南南边, 우리 집 어디에? 남쪽, 그죠? 离我家不远, 뭐래요? 离我家, 우리 집에서부터 不远, 멀지 않은 곳에 有一条小河, 가, 작은 강 하나가 있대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만 봐도 답이 뭐예요? 그쵸, 체크예요. 왜요? 不远, 멀지 않다와 附近 근처는 비슷한 일, 이, 뜻이 일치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답은 뭐가 된다? 그쵸, 체크 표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같이 사 번 해석해 볼까요? 儿子, 아들이 还没起床, 아직 뭐 하지 않았어요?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럼 여러분 여기서는 아들이 일어났는지 아직 일어나지 않았는지를 중점을 두고 같이 들어볼게요.
四，儿子，都十点一刻了，节目也演完了，快去洗脸刷牙，准备睡觉了。
儿子还没起床。
儿子，都十点一刻了，节目也演完了，快去洗脸刷牙，准备睡觉了。
儿子还没起床。
자, 답 체크하셨나요? 같이 한번 해석해 볼게요. 儿子都十点一刻了. 아들 열 시 십오 분이 뭐예요? 다 됐으니까 节目也表完了. 프로그램 역시 表完了. 상영이 다 되었어요. 快去洗脸. 빨리 가서 洗脸 뭐 하래요? 세수하고요. 刷牙 뭐예요? 그죠? 양치하고요. 准备睡觉了. 여러분, 准备 무슨 뜻이에요? 准备, 그죠? 준비하다라는 뜻이에요. 뭘 준비해요, 여러분? 睡觉. 여러분, 우리 睡觉 무슨 뜻이죠? 잠을 자다라는 뜻이죠. 즉, 뭐 할 준비하래요? 잠을 잘 준비를 하래요. 그런데 우리 별표 옆에 뭐라고 등장했죠? 儿子 아들이 还没起床 일어나지 않았대요. 즉, 아직 잠을 자지도 않은 거기 때문에 답은 뭐가 된다? 그죠? 불일치.
그래서 답이 뭐가 되는 거예요? 그쵸, 불일치가 되는 거예요. 准备睡觉了. 잠을 주, 잘 준비를 해야 될 때가 됐다라고 했는데 사 번 별표 옆에서는 아직 일어나지 않았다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불일치가 돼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해석을 해보시면서 내가 어떤 부분을 중점을 두고 듣기를 들어야 될지 미리 준비를 하시고 들으신다면 우리가 답을 조금 정확하게 찾아줄 수 있겠죠.